반갑습니다. 에이치알에스피 정호영 노무사.
장내석 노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하신 주제는 어떤 내용이에요?
네. 오늘은 경비원 또는 경비직 근무를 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노동법적 이슈 사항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네. 자, 오늘은 그러면 이제 경비원으로 일을 하시면서 어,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하는 뭐 노동법 포인트를 좀 짚어주실 것 같은데 몇 가지 좀 재밌는 사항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비원 분들이 보통 이제 인사 노무 관리가 좀 일반 근로자분들하고 좀 다르잖아요.
네. 맞아요.
네, 어떤 점이 다르고 좀 이런 이유는 어- 왜 발생하는지 좀 말씀해
그 근로기준법에 보면은 그 근로시간 적용 제외되는 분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감시 또는 단속적 근로를 하는 분들이 그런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네. 네.
경비원 분들은 감시적 근로자에 해당이 되는데요. 감시적 근로자라고 하면 물품 감시원이나 경비원 분들처럼 노동의 강도가 또는 심신의 피로도가 좀 적은 업무를 장시간 하는 경우, 이런 것을 감시적 근로라고 합니다.
음. 네. 네.
네.
아, 아무래도 이제 음, 법률적으로는 노동 강도가 낮다고 보고 근로시간이나 휴게, 휴일 적용 제외를 하는 기준을 만들어 놓은 것 같거든요.
네. 네, 맞아요.
자, 이거는 기준이 그 노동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고 하는데 맞나요?
네. 예, 근로감독관 직무 규정에 보면은 한 다섯 가지 정도 그 감시적 근로자의 승인이 나는 판단 요건들이 자세히 나와 있어요.
네. 음, 아무래도 적용 제외가 되는 거다 보니까 요건이 까다로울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럼요.
음,
그 휴게 시간도 명확히 보장이 되어야 되고, 뭐 근로시간 제한도 여러 가지 요건들이 있어요.
음, 음. 네. 만약에 경비원을 이제 채용하고 있는 사업장에서 감시단속적 근로자 적용제외 승인을 받았다.
네.
자, 이런 전제를 했을 때, 그러면 적용이 제외되는 거, 근로기준법 중에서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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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표적으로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네.
첫째, 근로시간, 그 다음에 휴게, 세 번째로 휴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근로시간 적용 제외가 되다 보니 법정 근로시간은 이제 주 사십 시간이고 연장 근로를 최대 열두 시간까지 해서 요새 맨날 뉴스에 나오는 주 오십이 시간까지 근로가 가능한데, 경비원 분들은 그 이상으로도 근로가 가능하다는 거죠.
음, 음. 네. 일주일에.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업무를 서시면서 분명히 하루에 여덟 시간 넘어가는 근로를 많이 하시는데도 이상이 없어 보이는 게 결국 이 적용제외 때문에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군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휴게와 관련해.
네. 휴게 시간의 경우도 근로기준법에 보면 네 시간 이상 근로마다 삼십 분, 여덟 시간 이상 근로마다 한 시간을 지급하게 돼 있는데, 그 이상 또는 그 이하로 지급해도 무방합니다.
음. 음. 아, 근데 이제 보통 감시단속적 근로자 승인을 받으려면 충분한 휴게 시간이 보장이 되어야 되니까 뭐 이 부분은 사실상 좀 더 많이 주어지겠죠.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휴일 부분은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음, 휴일 같은 경우에도 적용이 안 돼서 이제 주휴일, 일주일에 하루씩 지급해야 되는 주휴일이라든지 공휴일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되지가 않습니다.
네. 음. 아, 그러면, 아, 근로시간과 휴게, 휴일에 대한 부분이 적용 제외되는 부분이 많다.
네.
자, 이게 주요한 포인트를 살펴주셨는데, 감시단속적 근로자 적용 제외 승인을 받더라도 그래도 적용되는 근로기준법 등 규정이 있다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네. 첫 번째, 경비원분들이 기본적으로 야간 시간, 야간 시간이라 하면 여기서 밤 열 시부터 그 다음날 아침 여섯 시까지인데 그 시간에 대해서는 당연히 통상임금 오십 퍼센트의 가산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음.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경비원분들 일하실 때 연장근로수당이나 휴일근로수당은 없지만 임금 명세서 항목에 야간근로수당 항목이 있는 이유가 그 부분 때문이군요.
네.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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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금 명세서를 한번 보시고 야간 근로수당이 별도로 표시가 돼 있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어, 그러면 지난달에 한 오십 시간 정도 야간근로 걸쳐서 일을 했는데 그만큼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는 정확하게 체크를 해보시는 게 필요하시겠네요.
네. 그렇죠. 예.
두 번째는요?
네. 그 다음에 휴가입니다.
네.
휴가는 모든 법정 휴가를 말하는데요.
음.
대표적인 게 이제 연차 휴가죠.
그렇죠. 세 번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세 번째는 근로자의 날입니다.
네.
아까 휴일이, 휴일이 적용 제외라고 했는데, 그거는 근로기준법상 휴일을 말하는 거고요.
음. 네. 네.
특별법에 의한 휴일인 근로자의 날은 적용이 됩니다.
네. 오월 일일은 휴일이지만, 어, 적용돼야 되는 것이 아니고, 어, 쉬어줘야 된다. 어, 이해를 했습니다.
네네. 네.
네. 오늘 경비원 업무 하시는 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되는, 어, 노동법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오늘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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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어, 다음번에도 유익한 정보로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